티마
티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젤리 괴물을 사용하여 만든 액체괴물 세 가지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손에 제일 많이 묻어요. 근데 랩 보세요. 와, 랩. 아, 이렇게 했을 땐 잘 모르겠는데 랩이 뭐라 해야 돼? 랩이 짱 잘 돼요. 근데 손에 조금 묻어요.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요. 젤리 괴물에다 물을 섞었어요. 물 섞고 물풀을 넣었는지를 모르겠어요. 까먹었어요. 아무튼 이거 느낌 진짜 좋아요. 자, 다음. 네, 이 액괴는요, 방금 전에 만든 건데요. 그 풍선 젤리 괴물인가? 그거 풍선 괴물인가? 그거를 조금 말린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뚝뚝 끊어져요. 그래서 촉감은 좋은데 그냥 딴 거 뭐 랩이나 그런 게 안 돼요. 자, 다음은 이 액괴입니다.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색깔은 되게 예뻐요. 이게 어떻게 만들었냐면요. 형광펜 녹인 물에다가 젤리 괴물을 섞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게 예쁘게 되는데 이것도 이 바닥 풍선은 되나? 안 되네요. 제가 바닥 풍선을 잘 할 줄 몰라요. 아무튼 원래 이것까지 섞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나중에 보고 섞을게요. 자, 일단 이거 두 가지를 섞어보도록, 아이씨, 죄송합니다. 두 가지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과연?
티마가 이 영상 재미없다고 올리지 말자는 걸 제가 쫄라서 올렸어요. 자, 양이 되게
아라라라.